집 어디로 가서 짓죠? 해변가 어디? 분화구 쪽이요? 네, 비비형만 따라가겠습니다. 여기 모자 쓴 흑누나. 꼬꼬! 꼬꼬! 야이씨! 꼬꼬 꼬꼬! 우리님 뭐 시작하자마자 나부터 때려? 자, 뜁시다, 뛰어. 오늘도 분화구 아래로 가는구나. 제가 좀 전에 봐둔 자리는 저쪽에 있는데 분화구 쪽으로 가네요. 아, 여기 중앙산 은근 넓어. 막판에 한 두세 명 남았을 때 여기 강제적으로 끌려 올라오면은 한 명은 어디 갔어? 한 분은 어디 갔어? 에퍼티님 어디 갔어요? 아까 대기실에서는 라임님 기다리느라 오래 걸리더니 이번엔 에이퍼트님이야? 너 일로와. 아이씨. 잡으러 가시는 거야? 제 이름 부족이었던 것 같은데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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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퍼트님 저기 분화구 아래로 오세요. 쟤도 저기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? 아니야, 여기 일 인 부족으로 들어와가지고 집을 지을 리는 없어. 너 누가 애들 괴롭히래? 아, 나이씨. 어, 레벨 겁나 높네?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야, 가죽 빼야 돼, 가죽 빼야 돼. 가죽 열여섯 개. 잠깐만, 비비양 어디 갔지? 내 거라고! 내가 죽인 거 내가 가죽 뺐다고, 이놈아.
아, 지쳤어. 아, 망할. 망할. 어우씨, 뭐 이리 많어. 똥 싸고. 뛰어, 뛰어. 나무, 나무, 나무. 이게 왜 안 돼? 피버, 피버. 에이파티님 어디서 혼자 생존하고 계실까? 네 개. 뛰어. 피버, 피버. 피버. 바닥까지 내려오셨는데 안 보여? 저도 지금 분하고 바로 아랜데? 제적으로도 이거 경험치 먹는 것 같은데요? 빨리, 빨리, 빨리. 피버, 피버, 피버. 아, 피버 진짜 겁나게 필요하네. 배당님 어서오세요. 땡초님도 어서오세요. 강 안, 안 건넜어요. 안 건넜어요. 아, 땡초님 저기 이볼브드 그거 주소 좀 내일 출근하신 후에 저 카톡으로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? 꼴랑 여섯 개. 강 안 건너고요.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? 저 브론토 보이는데 저는 어디 계실까? 짐님이 제 카톡을 모르세요.
Flint 없어, flint. 뛰어! 버려, 버려, 버려. 너무 세게 터진다, 씨. 에퍼트님 가셨네요. 타치, 타치, 타치. 타치, 타치, 타치. 오 번. 이제 뭐가 있을 텐데. 사람이 있을 텐데. 여기 있네. 아, 던지라고, 이씨! 어우, 깜짝이야. 아, 나, 아이씨. 야, 이 시체 너 먹어, 너 먹어, 너 먹어, 시체 너 먹어. 됐어, 됐어, 너 먹어, 너 먹어, 너 먹어. 먹어, 먹어, 너 먹으라고. 먹으라고, 먹으라고, 너, 니 거야, 니 거, yours, yours. 아, 나 이놈 새끼들. 어, 어, 아, 미친 줄 알았네, 씨. 어, 죽는 줄 알았네. 어, 쫄아가지고 그냥 헬스만 이빨 찍고 있죠? 비교, 비교, 길막하지 마! 오케이, 가죽. 또 누구 죽었어? 우리 편인가? 새 걸로 갖고 오고. 얘도 먹고. 얘도 챙기고. 좋아. 가죽도 하나 더 챙기고. 얘 가죽 옷이 이렇게 많어? 나코틱도 있고. 얘 뭐하는 놈이야? 얘 뭐하는 놈이니? 어우, 힘들어. 빨리 만들어, 빨리, 빨리, 빨리.
이딴 거 좀 버리고, 철 버리고, 이런 것도 좀 버리고, 버리고, 가볍고 산뜻하게. 유나이님 안녕하세요. 코리아 서버님이 곰순양이 점령했어요. 스물네 명 남았고요. 우리 님들 다 저 위에 계신가? 저 누가 집까지 지었네 벌써? 우리 집인가봐요? 그럼 저는 이제 taming하러 가야 되겠죠? 오케이, taming 두 배! 아, 이런 애 말고. 너 레벨 몇이야? 꺼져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, 뭐 이리 빨로 해! 아, 뭐 이리 빨로. 비교되지, 비교되지. 야야야야야야. 아, 그냥 해, 그냥 해. 씨, 낑겼다, 낑겼다, 낑겼다. 설마 죽을까, 내가, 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남자 깡따구지. 레벨 팔. 스태미너. 아, 스태미너 너무 부족해, 진짜. 무한 부족인데 라시님이 족장이고 그런데 이빨섬은 어디예요? 지금 이벌, 이벌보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빨섬이 어디예요?
아, 여기 또 두 마리야? 두 마리를 상대로 어떻게 도망을 가야 될까? 아, 안개 이벤트 안, 안 생기나? 안개 이벤트? 올라가. 오케이, 왔어. 낑겨주시고, 나이스. 아, 초식섬을 이빨섬이라고 해요? 오, 요놈 보소 머리 쓰네. 야, 그렇게 속도를 얻으면은 여기로 올라올 수 있을 줄 알았지, 너. 기다려, 기다려. 분명 다시 온다. 러시아 서버 하는데 밴 안 당하려고 조금씩 전쟁해요? 뭐 다음 주 주말에 전쟁 제대로 하자면서요. 저 들어오라면서요. 아, 여기 넘어온단 말이야, 얘네. 오케이, 오케이. 한놈 가고. 한 마리 더 어디 갔지? 야, 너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안 떨어졌니? 떨어지라고! 아, 겁나 빠르네, 얘. 아이씨. 아우, 짜증나. 아이씨, 독화살 부러지면 어떡하니? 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딜째? 오케이, 오케이. 별것도 아닌 게 말이야, 씨. 예술이하고. 아, 나! 이거 어디 갔어? 어디 갔는데? 맞았잖아. 겁나 많이 맞았잖아. 아, 나 또 뛰어야 돼. 일로와. 일로와. 야, 이 정도 맞으면 트리케도 쓰러진다. 일로 오라고. 야, 야, 아르젠도 쓰러졌겠다.
야, 이 몇 마리야, 몇 마리야, 몇 마리야, 몇 마리야, 몇 마리야, 몇 마리야. 아, 이제 한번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아니다? 아닌가? 저거 아닌가? 저거 아닌가? 저거 아닌가? 저거 아닌가? 아, 나 죽을 것 같아, 죽을 것 같아, 죽을 것 같아. taming 두 배면 뭐해? taming 두 배면 뭐해? 아우씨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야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야, 살려줘, 살려줘. 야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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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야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살려줘. 야, 살려줘, 나 좀 살려줘. 야, 무기 끝내라고. 아, 나 진짜. 죽지, 죽지, 죽지. 어, 살았어, 살았어. 아까 저기 taming den에 있었던 것 같은데? 빨리 와, 빨리, 빨리. 아까 어디 갔지? 내가 아까 어디다 눕혀놨지? 아이, 써버려. 야, 의미 없다, 의미 없다, 의미 없다. 나 지금 할 거 되게 많은데? 헬스. 올해는 살겠네. 이렇게 바로바로 되네. 하고, 여기에 아까 내가 쓰러뜨렸던 애들. 야야야야야야! 먹어, 먹어, 먹어. 아, 나 이런 애들한테 프라임을. 됐어, 됐어, 됐어. 또 어디 갔어? 또 어디 갔어? 겁나 많이 쓰러뜨렸을 텐데?
어디 갔어? 아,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아, 그냥 삽질했네. 애들 못 찾네. 독화살 없고. 타치, 타치 충분한데? 하, 플린트 우선 집에 가. 우선 집에 가서 프로메타님 어서오세요. 스피너요? 잡을까요? 우선 애들 좀 집에다 두고. 트리카 여기 한 마리 또 하셨네? 아, 원숭이? 아, 나 이것들이 진짜. 아, 또 뭐야? 아, 나 원숭이들. 아, 빙하기 다음으로 원숭이가 싫어. 죽으라고, 죽으라고, 죽으라고. 아, 꼬부기 뭔데, 얜? 아, 꼬부기 뭐니? 어, 뭔데? 내가 죽였다고요? 비비양을? 비비양을 내가 죽였다고요? 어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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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꿋꿋이에요. 죄송합니다. 내 꼬부기 쏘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. 아씨. 무지꼬이네. 그럼 이번 판은 킬수 두 개 올라간 건가? 죄송해요, 비비안. 아, 또 뭔데?
벌레 새끼들. 리페어가 왜 안 돼? 피버, 피버, 피버. 아이씨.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나 원숭이들. 원숭이들. 헐. 고치고. 어, 독화살. 큰일이네, 큰일이네. 밑에 사람 세 명 있어요. 주지. 아, 미치겠다. 야! 잠깐만! 우리 트리케 뭐하니? 어, 죄송합니다. 트리케보다 랩터가 낫지 않나? 랩터는 피통이 너무 작나? 우리 라임양은 다 이겨낼 거야. 그지? 킬 하나 올리고 킬 하나 올렸으면 됐어요. 와, nice nice nice! 어, 우리 라임양 쩔어. <laughs> 저 엎드려 있는 것 봐. 어, 라임양 삼 킬! 삼 킬! 라임양 쩔어 쩔어 쩔어. 야, 이거 혼자서 한 부족을 다 잡은 거야? 그냥 핵고수네요, 핵고수. 야, 살인을 저지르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원래 일상으로 돌아왔어. 진정한 암살자.